2024년 9월 25일 수요일 마감시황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코스피 지수는 1.34% 하락하여 2596.32로 마감했습니다. 전날 뉴욕 증시와 유럽 주요국 증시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장 초반 상승세를 보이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락 전환했습니다. 외국인의 순매도 영향으로 7거래일 만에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. 반면 기관은 8거래일 연속 순매수, 개인은 하루 만에 300억 원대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. 특히 삼성전자는 1%대 하락하며 지수의 하락 압력을 주었고 금융 관련주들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KB금융 -4.76%, 하나금융지주 -3.19%, 삼성생명 -4.49%, 삼성물산 -5.53% 등이 대표적으로 하락했습니다. 더불어 민주당의 금투세와 관련한 의견 청취 소식과 금융당국의 공매도 통합 가이드라인 발표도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. 반면 중국 경기 부양책 기대감으로 아모레퍼시픽 9.04%, LG생활건강 5.35%, 아모레지 4.17% 등 화장품 테마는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1.05% 하락하여 759.30으로 마감했으며 기관의 순매도 영향으로 8거래일 만에 하락했습니다. 2차 전지 관련주와 제약바이오 관련주들도 하락했으나 중국 경기 부양 기대감으로 헝셩그룹 29.87%, 크리스탈 신소재 17.88% 등 국내 상장 중국 기업과 화장품 테마가 상승했습니다. 또한 핵심 광물안보 파트너십 MSP 금융 네트워크 설립 소식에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했습니다. 다음은 강세 섹터입니다. 1. 패션 의류 테마. 형지엘리트 29.83% 중국 합자법인 상해엘리트의 매출 호조 모멘텀 지속. 코데즈컴바인 11.01% 중국 대규모 경기 부양책 기대감 속 패션 의류 테마 상승. 아모레퍼시픽 9.04% 중국 대규모 경기 부양책 기대감 속 화장품 테마 상승. 컬러레이 10.75% 중국 경기 부양책 기대감에 국내 상장 중국 기업 화장품 테마 상승. 2. 제약바이오 테마. 삼성제약 15.69% 일라이릴리의 알츠하이머 치료제 일본 승인 소식과 GV2001 임상 3상 기대감에 급등. 에드바이오텍 29.89% 미생물제 독점 공급 가능성 주목 속 실적 성장 기대감. 젠백스 10.32% 누로 2024 시그니처 스폰서 참여 및 PSP 이상 시험 결과 발표 소식에 급등. 3. 2차 전지 반도체 테마. 제일MNS 23.81% 테슬라 주가 상승 및 삼성 SDI-GM 배터리 합작 공장 기대감 속 급등. 펨트론 20.09% 반도체 및 2차 전지 테마 상승. 알맥 18.81% 미국 법인 물류공장 가동 소식에 2차 전지 전기차 테마 상승. KNS 9.65% 2차 전지 배터리 팩 제조기업과 MOU 체결. 넥스트칩 10.13% 차세대 ADAS 칩 대형 수주 추진 기대감 속 반도체 테마 상승. 에코프로 HN 12.04% 에코프로의 유상증자 출자 결정에 따른 2차전지 테마 상승. 4. 국내 상장 중국 기업 경기 부양 테마.
헝셩그룹 29.87% 중국 대규모 경기 부양책 기대감 속 국내 상장 중국 기업 테마 상승. 크리스탈 신소재 17.88% 중국 대규모 경기 부양책 기대감 속 급등. 컬러레이 10.75% 중국 대규모 경기 부양책 기대감 속 화장품 테마 상승. 5. STO 토큰 증권 발행 NFT 테마. K옥션 29.79% STO 법제화 기대감 속 상한가. 서울옥션 15.24% STO 법제화 기대감 속 급등. 핑거 14.41% AI 기반 ERP 공동 개발 소식과 STO 테마 상승. 6. 방위산업 전쟁 및 테러 테마. 스페코 10.56% 이스라엘 헤즈볼라 전면전 우려 고조 속 방위산업 테마 상승. 흥구석유 9.51% 전면전 우려 고조 속 LPG 테마 상승. 7. 딥페이크 보안주 테마. 이스트소프트 11.39% 딥페이크 성범죄물 처벌 법사위 통과 소식에 급등. 센즈랩 9.69% 보안 서비스 CTX와 구글 바이러스 토털 연동 소식. 티사이언티픽 9.82% 개인정보 보안 관련 업무 협약 체결 소식에 급등. 8. 기타. SI리소스 29.88% 발전용 바이오 중유 구매 계약 체결의 상한가. 한진칼 14.60% 코리아 밸류업 지수 편입 소식에 급등. 위메이드 플레이 12.26% 신작 애니팡 머지 구글 플레이 인기 1위 등극 소식. IM 9.47% 복합동박필름 사업 기대감. 이상으로 9월 25일 수요일 마감 시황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의 주식 투자 성공을 기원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